그대여 이제는 걱정하지 말아요. 내가 힘이 될게요.
안녕하세요, 염창환입니다. 오늘은 암 환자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암 환자 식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암 환자는 살이 많이 찌면 암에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살을 빼야 하고, 살이 너무 적으면 암 치료를 받을 수 없어서 살을 찌워야 합니다. 그래서 암 환자의 상태에 따라 살을 빼기도 하고 살을 찌우기도 합니다. 살을 빼려면 음식 섭취량을 줄이는 것이고, 살을 찌우려면 음식 섭취량을 늘리는 것입니다. 기본 식이요법은 동일하고 칼로리만 늘리고 줄이면 됩니다. 거의 모든 질병이 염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타임즈는 표지에 침묵의 살인자로 염증을 지목했습니다. 그만큼 염증은 암을 포함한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며 대부분의 만성질환을 유발시킵니다. 염증은 크게 급성염증과 만성염증으로 나눕니다. 급성염증은 상처, 타박상, 감기와 같이 급성으로 생기고 치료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성염증은 염증이 없어지지 않고 계속 남아서 다양한 질병을 유발합니다. 즉, 우리가 고민해야 할 것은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성인의 오십 퍼센트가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고 모든 사망 원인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만성염증과 만성질환을 유발시키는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잘못된 식이입니다. 우리나라도 서구식으로 바뀌며 점점 만성질환이 늘었고 최근에 유방암, 대장암, 전립선암이 증가하는 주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건강을 증진하고 염증을 예방하기 위해 우리는 생활 방식의 변화를 촉진하고 무엇보다도 음식을 약으로 사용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암 환자를 위한 가장 좋은 식이요법은 바로 항염증 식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항염증 식이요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병원에서 염증을 측정하는 혈액검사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씨알피입니다. C반응성 단백으로서 염증을 측정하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본적인 검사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인터루킨 식스하고 티엔에프 알파로서 주로 근감소증이나 악액질 환자에게서 하는 검사 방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콜레스테롤 검사로서 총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에이치디엘, 엘디엘 콜레스테롤로서 동맥경화증이나 혈액 속에 있는 지방, 지질의 염증 상태를 보는 겁니다. 네 번째는 백혈구 검사로서 호중구, 림프구, 호산구 등을 체크합니다. 호중구는 세균, 바이러스성 등의 감염 상태를 볼 수 있고, 림프구는 암 등 면역 상태를 볼 수 있으며, 호산구는 알레르기, 비염, 천식, 아토피 등의 상태를 봅니다. 다섯 번째는 당화혈색소 검사로서 혈당 수치를 체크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양표지자 검사, 씨이에이 같은 경우는 대장암, 씨에이 십구 다시 구는 췌장암, 씨에이 백이십오는 난소암, 씨에이 십오 다시 삼은 유방암 등을 체크해 줍니다. 다음은 식이염증 지표로서 우리가 자가로서 체크하는 방법입니다. 총 아홉 개 문항으로 되어 있으면서 육 점 이상인 경우는 좋은 거고 사 점 이하인 경우는 나쁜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 설문지를 보면서 체크해 보십시오. 여기서 안 좋은 경우는 본인은 염증 식이를 하는 것이고, 여기서 좋은 경우는 여러분들은 바로 항염증 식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하버드 대학의 음식 피라미드 그림입니다. 피라미드 아래쪽에 있는 것은 좋은 식생활로서 운동, 좋은 음식을 말하는 것이고, 피라미드 끝으로 올라갈수록 안 좋은 식생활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종합 비타민과 비타민 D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 종합 비타민이라든 비타민 D 섭취를 하라는 말을 안 했는데, 최근에는 현대인이 식생활이 안 좋기 때문에 결국은 종합 비타민하고 비타민 D는 꼭 섭취해 주는 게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암 환자에게 필요한 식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암 환자에게 꼭 필요한 식이인 항염증 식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염창환병원의 대표원장인 염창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